안녕하세요, Joe쌤입니다. 여러분, 셀프 피알, 셀프 브랜딩 시대입니다. 자신을 표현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글이겠죠? 오늘은 카피라이팅에 관한 흥미로운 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저자 김건호님은 서울시장 표창까지 수상하신 전문 카피라이터이십니다. 그래서 그런지 센스 있게 독자를 선정해놓고 시작합니다. 이 책의 구 쪽에 보면 적혀 있는데요. 글 다공증 환자에서부터 창업자와 구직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이 책의 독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타겟팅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책이죠. 이 책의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. 언어 센스와 언어 유희에서 느낄 수 있는 재미를 만끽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. 글쓰기 소재가 필요하신 분은 이 책을 연습장처럼 활용하시면 좋고요. 이 책을 잘 읽어두면 재밌는 대화거리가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 이 책은 카피라이팅의 원리나 법칙을 깊이 있게 연구한 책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이 책은 전공 서적이 아니라 예시가 가득한 실용 서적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또 모든 카피라이팅이 그렇듯 트렌드가 조금만 바뀌어도 카피 문구는 좀 진부하게 느껴질 수 있죠. 그래서 이 책도 트렌디한 만큼 수명이 짧은 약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책의 구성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요. 저자는 이 앞쪽에서 언어를 비트는 언어의 유희 세 가지 법칙을 간단하게 소개합니다. 변형의 법칙, 반복의 법칙, 결합의 법칙. 그런 이후에 엄청난 양의 카피 문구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부담 없이 그 카피 문구들을 읽으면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 책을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하려고 합니다. 이 책에 실린 언어 유희 중에서 제 기준으로 베스트를 한번 뽑아봤습니다. 세 종류로 나눠서 뽑았습니다. 일 번 가장 감동적인 카피, 이 번 가장 기발한 카피, 삼 번 가장 유머러스한 패러디 카피. 자, 그러면 감동적인 카피부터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? 네, 저는 뭐 서울 시민이 아니어서 어, 백 퍼센트 공감은 할 수 없지만 만약 제가 서울 시민이라면 이러한 카피 문구를 보면 감동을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서로 울타리, 서로 서로 울타리가 되면서 또 서울이라는 단어도 표현할 수 있는 이런 카피 문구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. 네, 그 다음 문구는 드라마는 드리머에게만 펼쳐진다. 발음상의 유사점을 이용해서 만든 아주 멋있는 언어 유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렇죠? 꿈꾸는 사람에게 아름다운 드라마가 펼쳐지는 것이죠. 네, 제가 세 번째 뽑은 감동적인 카피는 이것입니다. 나의 봄날, 너를 본날. 뭔가 달달하면서 굉장히 언어적인 센스가 돋보이죠? 또 아래에 있는 이미지도 너무 아름답고요. 이성 친구나 또는 배우자에게 한번 좀 사용해 보시면 좋은 문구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기발한 문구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네, 첫 번째입니다. 느그 애비 뭐하시노. 이 애비라는 단어, 아비, 아버지, 약간 낮춰 부르는 말이잖아요. 그것을 현대식으로 앱, 애비라는 말을 이용해서 느그 애비 뭐하시노. 굉장히 저는 참신하고 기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정말 멋있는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갑옷 벗기. 갑이라는 단어와 옷 벗기라는 단어를 합쳐준 거죠. 요즘 갑질이 문제가 많잖아요. 그 갑질을 벗어나자는 의도에서 만든 아주 기발한 카피 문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제가 뽑은 마지막 기발한 카피 문구는 그래야만 한다는 건 야만일 수 있다. 이 야만이라는 단어를 아주 적절하게 센스 있게 활용해서 정말 멋있는 표현을 만든 것 같습니다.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? 이 외에도 백 가지가 넘는 다양한 카피 문구가 이 책에 있었습니다. 책을 통해서 여러분이 직접 즐겨보시고 또 활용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책의 마지막 부분에 실려있는 유머러스한 패러디 카피 문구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만약 이 유머들이 공감이 되면 공감될수록 여러분은 아재에 가까운 사람이겠죠. 그렇지만 한번 맞춰보시죠. 첫 번째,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카피 문구인데요. 이것을 뭔가 다이어트와 연결지어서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요? 바람과 함께 살 빠지다. 두 번째, 니모를 찾아서라는 애니메이션인데요. 저자는 이렇게 비틀었습니다. 니 이모를 찾아서. 그 다음 신밧드의 모험이잖아요. 약간 이거를 보험회사와 연결짓자면 신밧드의 보험. 그 다음 짱구는 못 말려잖아요. 이것을 약간 세탁소 또는 이런 클리닝 업체와 연결짓는다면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? 짱구는 옷 말려. 그 다음 톰과 제리인데요. 약간 속옷 가게와 연결짓는다면 이건 어떨까요? 톰과 란제리. 네, 마지막입니다. 조금만 참아주세요. 추적 육십 분인데요. 이걸 식당 이름 또는 먹방 뭐 이런 것과 연결지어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추적 육십 인분. 네, 책 나눠줄 시간입니다. 혹시 여러분이 최근에 인상적이었거나 재밌었던 그런 카피 문구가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 저도 좀 길거리나 책을 읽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재밌는 문구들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습관을 가져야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질문에 관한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좋은 질문을 하는 사람이 좋은 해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